여러분, 십육 세기를 살아가던 사람들은 영적인 암흑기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영적인 암흑기라고 불리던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고 로마 카톨릭 교황의 말이 법이 되었던 그 시대 가운데 시장에서는 죄를 사하기 위해서 면죄부를 사라라고 로마 카톨릭의 유익을 위해서 시장에서조차 면죄부가 팔리고 있는 그런 어두운 영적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마틴 루터라고 하는 한 사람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계획하시고 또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 사실 자신도 여러 가지 내적인 고민과 어려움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의 곤고함과 그의 연약함을 다른 여러 것으로 해결해 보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특별히 당시에 최고의 정점을 찍고 있었던 철학, 그런 것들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했지만 매번 실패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그는 분명하게 해답을 얻고 깨달았습니다. 근원적인 해답을 그가 얻었어요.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인간들, 절망만이 존재하는 인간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와의 관계 회복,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우리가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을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하는 죄의 문제는 면죄부를 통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교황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그 말씀을 붙잡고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를 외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앞으로 나아가 종교개혁의 첫 깃발을 들게 됩니다. 마침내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종교개혁은 시작되었습니다. 루터는 당시에 성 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해서 고혈을 짜내듯이 면죄부를 남발하면서 면죄부를 팔아, 팔고 있던 로마 카톨릭에 대항하여서 비텐베르크 성교회 정문에 구십오 개 논제를 내걸면서 당신들이 하는 이 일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나와 함께 토론을 하자고 그렇게 논제를 붙이는 것으로 종교개혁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루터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죄의 용서는 시장에서 판매하는, 그들이 판매하는 면죄부에 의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죽음을 불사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주님의 은혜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고 오늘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은혜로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격이나 여러분의 조건이나 여러분의 공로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 구절을 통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보면서 팔 절 구 절 이어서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돌아가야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것을 마틴 루터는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죽음의 협박을 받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루터가 천오백이십이 년에 바르테부르크 성에 납치되어서 감금 생활을 하고 있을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자국어인 독일어로 희랍 성경, 신약 성경을 번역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이 읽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역사에 나가신 것이었습니다. 루터에게 오직 성경으로는 그냥 단순히 그가 외치는 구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모든 신학과 개혁 작업의 동기이고 목표이고 실제로 종교개혁의 동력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루터는 우리에게 성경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율법이다. 율법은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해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이다. 복음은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만, 그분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의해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복음이 말해주고 있다라고 그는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럽의 교회들이 한때 찬란한 부흥기를 누렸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역사 가운데 부흥의 절정기를 누렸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럽의 교회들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침체되고 피폐되고 영적으로 황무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주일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만 합니다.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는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영적인 무기력함과 영적인 매너리즘을 경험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가, 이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그리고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이어서 읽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 구절만 좀 더 읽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그리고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영적으로 진단하면 구약의 아모스 선지자가 외치듯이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는 것이 아니고 물이 없어 목마른 것도 아닙니다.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 말씀 없이 사는 것이 영적으로 굶주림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하고 따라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의 내비게이션 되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제 말을 많이 동감하실 것 같아요. 요즘 차들마다 내비게이션이 잘 나오고 차에 내비게이션이 없다 해도 괜찮습니다. 스마트폰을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스마트폰의 내비게이션 기능들을 우리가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내비게이션을 아무리 켜고 우리가 운전을 한다고 해도 그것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내비게이션 나오는 음성을 듣지 않으면 우리는 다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좀 붙잡기를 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그렇게 외쳤던 루터의 종교개혁은 시간이 아주 오랜 지난 지금도 우리 가운데 귀한 역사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오늘로부터 삼 일 뒤인, 오늘이 주일이니까 삼 일 뒤에 수요일, 시월의 마지막 날 시월 삼십일일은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있은 지 오백일 주년 되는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마틴 루터가 목숨을 걸고 그렇게 외치려고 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변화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외쳤습니다. 그로부터 오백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흘렀지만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근본적인 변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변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는 근본적인 변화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쁜 잎을 천 번 자르는 것보다 뿌리를 한 번 쳐내는 것이 낫다. 예, 그렇습니다. 근본적인 변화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자, 본문 가운데서 이 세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우리가 사모하고 있는 영원한 세계와 대조되는 마침내 지나가게 되는 일시적인 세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 부패하고 죄악된 세대, 오늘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바로 이 세대를 뜻합니다. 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 무슨 뜻일까요? 오늘 우리는 여전히 죄악되고 부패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거기에 오염되지 아니하고 거기에 동화되지 아니하고 거기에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가운데 내면의 근본적인 변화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것은 마치 여러분 애벌레가 고치가 되고 고치에서 아름다운 나비가 새롭게 태어난 것 같은 근본적인 변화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함께 오늘 우리의 본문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전체를 읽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주님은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오늘 우리가 변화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우리가 근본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보면서 분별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안에 근본적인 변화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예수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보다 더더욱 우리의 내면적인 근본적인 변화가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더욱더 놀라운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지금의 상태 가운데에서 근본적인 변화, 그것을 경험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오늘 이 세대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여러 문제를 안고 지난 한 주간 지금까지 달려왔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 피곤에 지쳐있고 내면적으로 상처나고 곤고하고 무기력한 우리들이 오늘 이 예배 시간 가운데 다시 붙잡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는 다시 붙잡아야만 합니다. 우리를 지금도 사랑하시는, 여전히 사랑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붙잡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 가운데 오 신실하신 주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후렴을 기억하십니까? 예, 시간 뭐 반주를 부탁드리지 않았으니까 반주 없이 아시는 분들은 후렴만 저하고 같이 한번 예, 화면 보여주시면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후렴입니다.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아멘으로 붙드는 주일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이 아무리 외롭고 힘들어도 나를 알아주고 나를 사랑해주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는 존재의 가치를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도널린 포웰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자살 문제 전문 상담가입니다. 우리에게 꽤 알려진 분입니다. 이분이 그의 책 하나님의 하나님 삶의 이유를 알고 싶어요, 하나님 삶의 이유를 알고 싶어요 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왜 사람들은 삶의 의지를 잃게 될까? 그것은 우리가 느끼는 고통이 너무 큰 나머지 사랑이나 이해라는 감정조차 숨겨버리기 때문이다. 그러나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께 가져가는 모든 고통을 이해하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결코 제한이 없다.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외로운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정말 말할 수 없는 외로움을, 곤고함을 경험한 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 땅에 참으로 외로운 인생을 살았던 한 사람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다윗.
그는 애정 결핍이 아니라 애정 박탈의 그런 수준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정말 모든 관계의 끈이 끊어져 나가는 불우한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잘한 것이 있습니다. 그가 잘한 것 한 가지는 그러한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사모했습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극심한 외로움과 두려움과 고난을 경험하고 살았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래서 이 어려운 일들을 통하여서 오히려 내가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분명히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대상도 없고 하나님 외에는 신뢰할 대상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것을 깨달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는 근본적인 변화, 여러분의 힘과 여러분의 결단, 여러분의 의지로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많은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에게 변화가 필요한 것을 알지만 그동안 그것을 위해서 내가 결단하고 의지하고 나아갔지만 무수히 실패했던 경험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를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사모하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붙잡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분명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때로 집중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영적인 시선, 주님을 바라보는 것, 영적인 집중력이 필요할 때가 있지요. 여러분, 운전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운전하다가 위험한 시기들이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운전하는 집중력을 잃어버릴 때예요. 요즘 핸드폰이 참 문제잖아요. 그래서 사실 핸드폰으로 인해서 운전자들이 핸드폰 확인하고 핸드폰 보다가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핸드폰을 볼 때나 또 가방에서 어떤 물건을 꺼낼 때나 옆 사람하고 이야기할 때 앞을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옆에 사람만 바라보고 운-, 운전하게 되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운전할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운전하는 길, 우리가 운전해 나가야 될 길을 집중하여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집중력을 잃어버리면 영적인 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시선을 돌려서 우리의 소망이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붙잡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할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하여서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아직 평안할 때 그때 기도하십시오. 자녀들이 평안할 때, 남편이 직장생활을 하고 있을 때, 가정이 평안할 때, 그때 새벽 기도도 하고 더 열심히 충성봉사하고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생 가운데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자녀가 방황하고 사업이 어려워지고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 가정이 갈등으로 흔들릴 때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 믿음으로 맡기십시오. 고난이 오기 전에 주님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고난이 오면 그저 주님의 손에 믿음으로 맡기십시오. 그러니까 고난이 오기 전에 여러분의 평화의 때에 영적인 전쟁을 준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이 오고 나면 그때는 더욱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두려움과 외로움 속에서 나를 도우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실 분은 오직 한 분 주님이신 것을 분명하게 믿음으로 붙잡는 주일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도 재물도 기업도 건강도 우리 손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 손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다시 붙잡는 것, 믿음으로 엎드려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분명하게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들이 여러분 가운데 아멘으로 받아들여지고 아멘으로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 기억나십니까? 주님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네, 귀한 찬양인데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믿음으로 찬양합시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폭풍우 흑암 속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여러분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여러분의 소망 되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믿음으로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의 도움만을 구하십시오. 주님 여러분 가운데 놀라운 변화의 역사를 시작하시고 이루어 가실 것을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변화 반드시 필요합니다. 언제까지 미루시겠습니까? 바로 오늘 주님의 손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붙잡고 우리 안에 거룩한 변화가 시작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